오늘 영상의 주제는 2025년 정보직 6개월 합격 프로젝트예요. 지금 이 촬영하는 날짜는 2025년 1월 10일, 자, 2시 20분, 오후 2시 20분이에요. 올해 시험은 어때요? 7월 12일 날 볼 가능성이 높거든? 그럼 어때요? 딱 6개월 남은 시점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딱 6개월 남은 시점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면 6개월로 정말 가능할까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어때? 6개월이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부족한 시간도 아니라고 생각해. 지금 우리, 그쵸, 정보직 시험은 진입장벽이 낮아. 여기서 진입장벽이 낮다는 말은 우리 정보직 시험을 구성하는 과목들이 전부 뭐예요? 암기 과목이라는 거야. 그쵸? 여러분 고등학교 다닐 때 수능 준비를 해봤잖아. 그쵸? 그러면 이게 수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영어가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쵸? 만약에 수학을 6개월 만에 내가 2등급 받겠다. 이거는 뭐 불가능하지. 그치? 이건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암기 과목, 여러분이 어때? 사탐 두 과목만으로 어때? 여러분이 가고 싶은 대학에 갈 수 있었다고 한다면 어때? 여러분 다 원하는 대학에 갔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쵸? 사실 우리 정보직 시험 같은 경우에 어때요? 사탐 두 과목 2등급만 받으면 어때? 여러분이 어때요? 원하는 부대에 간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봐봐. 지금 여러분 정보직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부대가, 그렇죠, 방첩사령부야. 그렇죠? 방첩사령부가 어때요? 정보직 지원자들 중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그치? 우리가 지원하는 부대인데 채용 인원이 10명이고 어때요? 지원자가 178명이라서 어때요? 6%면 합격했단 말이야. 이해했죠? 지금 1등급은 4%잖아. 그쵸? 그럼 1등급을 왜 들지 못해도 어때? 합격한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이제 가고 싶어 하는 데가 어때요? 777 사령부인데 777 사령부는 어때요? 12%야. 그쵸? 12%면 어때? 2등급에 들지 못해도 합격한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합격을 최우선적 목표로 하는 분들이 육군을 보통 지원하는데 15%란 말이에요. 그쵸? 이 정도면 어때요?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공부를 시작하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아이, 시험이나 한번 봐보자. 그러면 안 된다. 그쵸? 그러면 안 된다. 올해 어때요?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그쵸? 합격할 수 있는 점수를 받아야, 그쵸? 그래야 어때? 내년에, 그치? 이제 운이 정말 나빠가지고 어때? 불합격하더라도 내년에 확실하게 최종 합격할 수 있어요. 자, 올해 적어도 어때? 합격선을 넘기거나, 아니 어때? 합격선 근처까지는 가야지. 그쵸? 또 운이 좋으면 어때요? 합격할 수도 있고 최종 합격할 수도 있고 그 정도는 되어야 내년에 어때? 확실하게 합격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최종 합격이 아니라 어때요? 필기 합격만을 목표로 한다고 하면 방첩사도 9%면 된다는 거야. 그렇죠? 아까는 어때요? 6%였는데 9%면 되고, 그 다음에 어때요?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어때요? 777 사령부 같은 경우에도 19%고, 그렇죠? 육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20%가 넘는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어때요? 여러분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 6개월은 어때? 시간이, 그쵸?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쵸? 그러면 쓸데없는 짓만 안 하면 된다라는 거죠. 쓸데없는 짓을 하면 안 되지. 지금 어때? 가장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쵸? 내가 이제 가장, 그치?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스터디예요. 자, 객관식 시험은 있잖아요, 여러분. 스터디가 전혀 도움이 안 돼. 스터디는 언제 하는 거야? 필기 합격하고 면접 시험 준비할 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사법시험을 오래 준비했거든? 그럼 사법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어때? 그쵸? 사법시험은 어때? 1차 시험은 객관식이고 2차 시험은 어때요? 이거는 논술형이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사법시험 준비하는 사람들이 어때요? 그쵸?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문제도 없고 제일 어렵다고 할 수 있거든? 그런데도 어때요? 그쵸? 사법시험에서도 어때? 객관식 시험은 어때? 스터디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스터디, 객관식 시험이라는 거는 책을 얼마나 구석까지 꼼꼼하게 봤느냐, 이걸로 평가하는 거야. 그쵸? 그리고 어때요? 교수님이 문제를 내는 것과 어때요? 수험생에 불과한 여러분이 내는 문제는 퀄리티도 다르고 관점도 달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는 문제를 어때? 스터디하면서 풀어봐야 여러분이 내는 문제는 쓰레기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어때? 절대로 하지 마. 시간 낭비란 말이야. 그쵸? 그 다음에, 그쵸? 다른 선생님 강의를 듣는 것도 이것도 시간 낭비야. 그쵸? 왜 이게 시간 낭비인지를 볼게. 면접시험 문제야. 그쵸? 작년 면접시험 문제예요. 야, 필기시험인데 면접시험 문제를 왜 가져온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근데 생각해봐, 여러분. 면접시험은 진짜 중요한 것만 물어. 왜 그러냐? 생각을 해볼게. 필기시험은 어때? 25문제를 묻잖아요. 그치? 그럼 선지가 뭐 4개씩 되는 거니까 25문제는 어때요? 선지까지 하면 100개를 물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면접시험은 어때요? 기껏해야 5개. 진짜 많이 물으면 5개. 적게 물으면 어때? 2개 내지 3개 정도 묻는 거거든? 그러면 면접시험은 정말 중요한 것만 묻는 거잖아. 그러면 생각해봐, 여러분. 내가 이걸 가져온 이유는 여러분 어때요? 다른 선생님 책으로 만약에 공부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그 선생님 어때요? 목차를 한번 봐봐. 그럼 어때? 이런 내용이 있는지.
없어. 그러면 면접시험도 뭐예요? 대비가 안 되는 책으로 공부를 해서 필기시험에 합격하겠다고 하는 건, 그렇지, 로또를 사는 것만큼, 그렇죠? 그렇지, 로또에 당첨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자, 그래서 어때? 다른 선생님 강의를 들어서 합격하겠다는 생각은 어때? 쓸데없는 짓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연결되는 건데 공부량을 줄이면 어때? 운이 좋아도 불합격한다라는 거죠. 저는 원래 제 강의의 목적은 압도적인 실력으로, 그치? 시험이 아무리 운이 나빠도 압도적인 실력으로 어때? 합격하는 거, 이해했죠? 최종 합격하는 게 제 강의의 목적이야. 그런데 여러분은 어때요? 지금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약간 뭐가 필요하다, 그치? 운이 약간 따라주면 좋다는 거야, 그쵸? 근데 운이, 그치? 운이 뭐 약간 따라주지 않더라도, 그치? 운이 조금 이제 뭐예요, 그치? 운이 좋진 않더라도 어때? 운이 나쁘면, 그치? 불합격할 가능성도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 여러분. 제 강의를 듣는 사람이 어때요? 그쵸? 합격생의 80%야. 합격생의 80%라고. 그러니까 합격생들은 어때? 대부분 제 강의를 들었다고 할 수 있어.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 지금 남들은 어때요? 다 아는 내용을 나 혼자 안 봤어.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남들이 다 아는 내용을 나 혼자 안 보면 어때? 남들 다 맞는 문제를 나 혼자 틀리면 그거 진짜 치명적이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어때? 아무리 운이 좋아도 어때? 합격할 수가 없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올해는 면접 비율이 어때? 25%로 감소했어. 작년에는 있잖아요, 50%였단 말이에요. 사실 면접 비율이 50%일 때도 합격선으로 필기 합격한 다음에 어때요? 최종 합격하기는 약간 어려웠었어. 그런데 올해는 어때요? 합격선으로 합격하면 그냥 그쵸, 25%밖에 면접의 비중이 없기 때문에 합격선으로 합격해서 커트라인으로 합격해서 최종 합격하기는 더 어려워졌다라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어때요? 무조건 어때요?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쵸, 제 책은 다 이제 1000페이지가 넘어. 1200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쵸? 다른 선생님 책은 어때? 한 400페이지? 500페이지? 또는 600페이지? 뭐 이 정도란 말이야. 그럼 남보다 어때? 공부도 절반 하고, 그치? 그럼 어때? 합격하겠다는 건 어때요? 이거는 진짜, 그쵸? 로또에 당첨되겠다고 생각하는 거지. 물론 로또에 당첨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어때? 로또에 당첨될 수 있는가는 다른 문제라고. 이해했죠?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그쵸? 자, 적어도 있잖아요, 여러분. 최종 합격하기 위해서는 중위 점수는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중위 점수라는 건 뭐냐 하면 지금 작년에 어때요? 합격한 사람들의 성적표를 받아서 지금 일렬로 나열해 본 다음에 가장 중간에 오는 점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제가 조사해 봤단 말이야. 그쵸? 여러분, 이게 최고 득점이 아니야. 국어가 어때? 중간에 오는 사람이 84점이고, 그치? 9급 같은 경우에 국가정보학이 76점, 정보사회론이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48점이야. 그래서 69.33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작년에 어때? 육군은 합격선이 60점이었거든요. 그럼 어때? 9.33이나 더 높은 거잖아. 그럼 어때? 중위 점수만 받아도 최종 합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정말 가고 싶어하는 어때요? 777 사령부 기술정보인 경우에는 그럼 어때? 64점이었었거든. 그런데 5점이 높잖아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모든 과목을 어때요? 중위 점수를 받았을 때는 어때요? 69.33이 나오는데 정보사회론만 중위 점수를 받았다라는 거야. 그렇죠? 그럼 어때? 정보사회론 중위 점수 받은 사람이 어때요? 이분은 65.33, 69.33, 69.33, 69.33. 그러니까 한 과목만, 그치, 잘 중위 점수를 받아도 69.33 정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만약에 국가정보학만 중위 점수를 받았다라고 하면, 그쵸? 66에서 68, 69, 69, 70, 72, 73이다. 그러니까 작년에는 국가정보학 시험을 잘 본 사람들이 어때요? 그치? 그쵸. 이게 전체 평균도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죠. 자, 이개론을 봐야겠어요? 그치? 안 봐도 되겠어요? 남들이 다 76점 받을 때 여러분 이개론 안 보고 공부를 하면은 여러분 한 60점은 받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야. 그러면 올해 어때? 면접 비율이 어때? 25%밖에 안 되는데, 그치? 필기 합격도 사실 어렵지. 근데 어때? 가까스로 필기 합격을 했다 하더라도 어때? 최종 합격은 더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7급 봐봐. 7급 중위 점수를 보면은, 그쵸? 국가정보학이 무려 84점이야. 이해했죠? 이게 여러분 잘 봐. 문제가 그렇게 쉬워지지도 않았어. 문제는 점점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매년. 그래서 똑같은 난도로 어때? 22년도에는 어때? 중위 점수가 한 64점 정도 됐었는데 이게 어때요? 20점 이상, 그치? 상승했단 말이야. 왜 국가정보학 점수가 20점 이상 상승했을까요?
아, 내가 국가정보학 강의를 시작했기 때문이야. 이해했죠? 그래서 어때요? 84점이 최고 득점이 아니라 이게 중위점수라니까? 그러면 정보사회론은 어때? 언제나 국가정보학보다는 어때? 점수가 낮기 때문에 68점인데 사실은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강의하기 전에는 이 정도 난도로 봤을 때 어때? 이 정도 난도로 어때? 문제가 출제됐을 때 국가정보학이 어때? 정보사회론보다 점수가 낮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존의 선생님들이 어때? 자신의 강의 스타일 또는 어때? 또는 교재 또는 어때? 강의량 이것을 어때? 획기적으로 개선하지 않았다면, 그쵸? 절대로 어때? 84점 이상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용봉서적에 가봐. 모든 수험서를 가장, 그치? 그쵸? 용봉서적에 가보면 제 문제집은 이제 개정판 나올 거야. 그쵸? 개정판. 개정판 나오면 어때? 작년 문제집을 지금 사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단 말이지. 그치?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 책은 있잖아. 내 문제집보다도 안 팔려. 그쵸? 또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 학원에는 어때요? 저 말고 김웅 선생님도 어때요? 국가정보학 강의를 하시다가 올해는 어때요? 그쵸? 국가정보학 강의를 안 하세요? 자, 저는 여러분이 어때? 누구 강의를 듣는지 어때요? 지금 학원 ERP에서 어때요? 확인이 가능하거든? 근데 어때요? 꼭 10명 중에 1명은 어때? 김웅 선생님 강의를 듣는 사람이 있어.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있잖아요, 여러분. 자, 김웅 선생님 강의를 듣는 사람은 어때? 제 강의 듣는 사람의 어때? 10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어때? 다른 선생님들은 김흥수 선생님 강의를 듣는 사람보다도 어때? 그치? 작아. 그러니까 어때요? 그런 강의를 들어서 어때? 그죠? 합격하겠다는 건, 그치? 남들 다 듣는 강의를 놔두고 혼자 강의, 그치? 혼자 나는 다른 강의 들어서 합격하겠다는 건데, 아, 그러면 어때요? 그치? 그러면 운이 좋아도 어때? 합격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68점을 받았다라고 하면 76, 76, 76, 80이다. 그쵸? 적어도 어때? 방첩사 합격선은 다 넘는다라는 거야. 그쵸? 자, 그리고 만약에 어때요? 국가정보학만 어때요? 국가정보학, 그쵸? 중위점수를 받은 사람을 이제 우리 검색해 보니까 76, 76, 77, 80, 78, 87. 그러니까 여러분, 한 과목만 중위점수를 받으면, 그쵸? 충분히 어때? 이 점수가 나와. 이제 보통은 사실은 한 과목을 중위점수를 받았다는 건 어때? 다른 과목도 중위점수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과 경쟁해야 하는 사람들, 여러분과 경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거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하면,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공부량을 줄이면 안 돼.
적어도 어때요? 남들이 하는 만큼은 하고 가야. 그래야 어때요? 운이 좋으면 붙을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실제로 1월 달에, 그쵸, 시작해서 합격하는 사람도 많아. 그쵸? 왜냐하면 사실은 운칠 기삼이라는 말이 있잖아. 그쵸? 정말 열심히 공부하면 어때? 아무리 운이 없어도 합격하는 거지만, 근데 이제 항상 운이 좋다는 거를 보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는 거지, 약간 운이 따라주면 어때요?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그러면 어떻게 6개월을 공부해야 합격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강의를 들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강의를 듣는 목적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때? 강의를 들으면 어때? 완벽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강의를 듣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강의를 듣는 목적은 어때? 시간을 절약하는 거야. 내가 혼자 이 책을 어때요? 혼자 읽으려고 하면 그 절대로 어때? 10일이나 15일 만에 못 읽어. 한 달 만에 못 읽는다고. 그래서 혼자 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쵸? 또는 강의를 들어도 마찬가지야. 사실 강의를 들어도, 그쵸? 1년에 어때요? 1회 독식 3년을 공부했는데 어때? 책 3번 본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되고 6개월 동안 어때? 적어도 강의는 2번, 책은 3번 정도 보고 가야 그래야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다고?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생각해보면 강의를 처음 들으면 강사가 하는 얘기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알아듣는 것 같아도 사실 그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야. 자, 그러면 잘 봐. 이해가 잘 안 돼도, 암기가 안 돼도 무조건 진도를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드라마를 본다고 생각해봐. 내가 졸면서 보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고 나서 다시 보면 그러면 어때요? 정말 달라져. 처음 볼 때랑 어때? 두 번 볼 때는 진짜 새 세상이 열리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 들을 때는 어때요? 그냥 이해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암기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완강을 목표로 해서 어때? 가장 빠른 속도로 어때? 1회독을 끝내면 6개월 동안 어때? 남들 3년 공부하는 것만큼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결론이야. 여러분, 남은 기간 동안 이것만 하면 합격한다. 진짜로. 이제 이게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이것만 하면 합격해요. 자, 강의 2번에다가 기본서 3번만 보면 된다는 거야. 그쵸? 그러면 이게 가능하려면 여러분 어때? 한 달 안에 기본이론 강의를 한번 들어야 돼. 근데 기본이론 강의를 한번 들으려면 어때요? 정보사회론은 154강에 어때? 국가정보 147강이거든? 국어도 해야 되는데 300강이잖아?
하루에 10개씩 들으면 된다. 근데 하루에 10개씩 어떻게 듣니? 아, 들을 수 있어. 여러분, 그치? 1배속으로 듣는다고 더 이해가 잘 되는 게 아니야. 사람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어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배속으로 어때? 빨리 들어서 어때? 빨리 끝내는 게, 그치? 빨리 끝내는 게, 그게 오히려 어때요? 그게 더 효과적이고 이해도 더 잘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어차피 처음 들을 때는 몰라. 그러니까 그냥 어떤 내용을 배운다 정도만 안다고 해도, 그치? 그냥 한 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듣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만약에 있잖아. 여러분이 한 달 안에 국가정보학과 어때? 정보사회론을 어때? 1회독 할 수 있으면 그럼 자신감도 생기고, 그쵸? 그 다음에 들을 때는 어때요? 막 성취감도 생겨. 오! 처음에 들을 때는 잘 몰랐었는데 두 번째 들으니까 완전히 신세계네 이거는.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문제풀이 강의를 보통 어때요? 문제풀이 강의를 보통 4월 초에 시작하거든. 그럼 여러분이 어때요? 지금 1월 10일이니까 2월 10일까지 2월 달에, 그치? 2월 달 안에 한번 듣고, 그 다음에 어때요? 3월 달이 남잖아. 그치? 2월 달 조금 남은 기간이랑 어때? 3월 달 동안 한번 들으면 문제풀이 강의를 듣기 전까지 2회독 하면은, 그러면 어때요? 지금 실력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실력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그러면 저는 이제 4월 달에 뭐예요? 문제풀이 강의를 시작할 거 아니야? 그때는 있잖아. 그냥 하루에 100문제씩 풀어. 150문제를 풀 때도 있고. 그러면 어때요? 그 범위까지, 그치? 그 범위까지 어때요? 일주일에 이제 한번 듣는 거니까 그 범위까지 어때? 기본서를 1회독 한다라는 거예요. 할 수 있어. 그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치? 문제풀이 강의 어때? 48강 국정학 48강 동안 이제 이거 끝날 때까지 한번 듣고, 그럼 어때요? 지금 강의 두 번 듣고 어때? 기본서 한 번 읽은 상태잖아. 그러면 이미 세 번 본 거지? 그럼 어때? 실력이 처음과는 어때? 그치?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해서, 그 다음에는 어때? 모의고사 강의 들으면서 어때? 한 번 또 볼 수 있어. 그러면 어때요? 저는 6월 말에 어때? 종강할 거야. 그러면 종강하고 나서 한 10일 남잖아요? 그 기간 동안 어때? 기본서를 한 번 더 볼 수 있다고. 그러면 기본서 3회독 어때? 강의 2회독이 충분히 가능한 시간이다. 6개월이면. 그러면 어때요? 합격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한번 해봐. 그쵸? 한번 해본다. 여러분이 어때요? 아무리 내가 공부를 안 했어도, 그치? 내가 야, 사탐 두 과목만 1등급도 아니고 2등급만 받으면 내가 뭐예요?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 봤을 때 아니, 수학이나 이런 건 안 되니까 공부를 안 한 거지. 근데 어때요? 지금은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잘 봐. 한번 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어. 그쵸? 운이, 그치. 운이 좋으면 그 최종 합격하는 거고, 설사 어때? 여러분 어때? 이 길을 가기로 시작했으면 어때? 내가 운이 나쁘더라도 여러분 어때? 올해 시험 친 경험이랑 그다음 어때? 올해 공부한 거를 더하면 어때? 내년에는 여러분이 어때? 어떤 부대를 지원하든 다 합격할 수 있는 실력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때? 지금 얼마 안 남았다고 어때? 공부량 작은 걸로 선택해서 한다든지, 또는 어때? 그냥 올림픽 정신으로, 그치? 올림픽 정신으로 어때? 참여해 보는데 어때? 만족한다든지. 그러면 어때요? 내년 돼도 뭐 똑같다라는 거야. 이해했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어때? 6개월 진짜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러분 어때? 지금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때? 재시생도 있고, 만약에 어때? 8월 달에 시작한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분들이 만약에 이 강의를, 이 영상을 봤다면 여러분은 어때? 해오던 대로 하면 되고, 내가 어때? 8월 달에 시작했는데 어때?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 그러면 지금 시작해도 어때? 충분하다. 그치? 그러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해도 돼. 지금 시작해도 합격할 수 있다면 어때? 내가 열심히 안 했어도 어때요? 그치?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어때? 충분히 가능한 거잖아. 그쵸? 저는 자, 요행을 바라지 않고 열심히 하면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게 해주고 싶어. 그게 내가 강의하는 목표예요. 그게 내가 강의하는 목적이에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